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린이 장터를 했었어요, 그때. 김태현님도 같이 갔었는데, 그때 같이 합세해서 같이 장터를 열었었습니다. 어린이 장터 가서 제가 산 물건들입니다. 저는 책을 샀고요. 김채연님은 책과 여러 개를 샀는데 저 이렇게 두 권만 샀습니다. 완소 퍼펙트 간장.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지만 전 알아요. 그리고
한돈은 식탁에 오르기까지
짱구, 누가 봐도 짱구죠. 짱구의 속담사전입니다.
더 건강하게, 더 신선하게, 한돈 인증으로 더 깐깐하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진심을 다합니다.
깨는 다이나미요. 이건 제가 좀 읽었는데 완전 퍼펙트 간장은 오 편이고 이건 그냥 그냥 딱 되는.
어, 왔어?
저 제가 이거 오백 원이에요.
우리 땅에서 정성껏 키운 우리 돼지 한돈, 오천만의 대표 먹거리입니다.
되게, 되게 싸요. 저렴한 가격 오백 원. 저는 팔찌를 만들어서 팔았고,
어때?
언제 어디서나 역시
김채연님은 토핑, 토핑을 팔아서, 아, 토핑을 팔았더라고요.
밥상 위의 국가대표, 우리 돼지.
토핑을 팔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라이트 좀 켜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김채연님도 오백 원짜리 두 개 만화책 사셨고, 강아지 필통 하나 사셨더라고요. 진짜 강아지 필통은 아롱이랑 좀 닮았더라고요. 김채연님과 친구라 잘 알지만 완전 퍼펙트 반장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돼 있고, 짱구 속담하지 아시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따가 중간에 만화 끊기는 부분도 있습니다. 엄마, 제가 봅시다.
말수가 문제를
여기 뒤에 보면은 눈 가리고 아웅이라고 딱 나와 있어요. 이거는 뭐 뒤에는 뭐 이렇게 나와 있고,
그것이 참말이요?
그래서 이제 곧 미니어처 올리게 될 겁니다.
말수가 천청 보낸다는 그 딸이?
그럼 바이.